오.
나는 되게 신기한 게
이거는 벌써 저는 사무실 책상에 올려놨어요, 하나.
유자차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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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해서 뻥 열린 다음에 되게 어렵고 귀찮게 타 먹어야 되는 게 유자차 아닌가요?
오, 스푼으로 이렇게 떠서 막 꽉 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어.
고무장갑 무조건 필수고요.
근데 이거는 아예 여러분 티백으로 되어 있어요.
네.
유자차가. 맛 궁금하시죠?
먹기 편하게 되어 있고, 티백 또한 옥수수 전분가루로 저희가 또 만들어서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환경을 생각하면서 만든 거예요.
음.
이런 게 하나하나 다 남아가지고 여러분 지구를 괴롭히면 안 되잖아요.
음. 맞아요.
결국에는 옥수수 전분은 어떻게 된다? 자연 생분해 되겠죠.
네.
그쵸? 생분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유자차 비타민씨가 워낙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진짜 오늘 꾸러미 구성이랑 컨셉이 대박이에요.
네.
이거 나는 유자차를 티백으로 우려 먹는 건 처음이에요, 여러분.
저도 처음 봤어요. 어, 이렇게.
신기하죠?
어.
유자차랑 대추차가 티백으로 되어 있는데
아, 현희님도 신기하다고 하시네요.
그쵸, 여러분? 비타민 풍부하죠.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뜨거운 물에다 제가 한번 우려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잘 보이는 요런 투명차 잔에다가 자,
네. 음. 먹기 간편하죠.
따뜻한 물 나옵니다. 요 정도 좀
따서 맞죠? 또 스푼으로 하고, 그게 또 스푼 잘 써야 되잖아요.
이 정도 한번 해볼까?
오염되잖아요. 뜰 때.
맞아. 그리고 자,
간편하게 쏙 이렇게.
아, 막 우러, 아, 막 이렇게, 이렇게 뭉근하게 우러나네요. 지금 보시면 보세요. 자, 어, 잘 우러난다.
오, 금방 우러난다.
그쵸? 유자차가 티백이에요, 여러분.
유자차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 너무 편하다. 근데 나 그동안 막 꾸덕꾸덕 막 끈적끈적 해가지고 막 손에 묻기라도 하면 그거 막 또 손 씻고 와야 되고 물티슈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먹다 보면 또 이게 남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거 유자차는 일단 이렇게 우려냈을 때, 자, 이거 동호님 먼저 드릴게요.
음. 네.
동호님 먼저 드리고 제 것도 한 잔 타겠습니다.
유자차 먹다 보면 그거 꼭 싸우거든요.
어, 자, 뜨거우니까 여기 잡아요.
왜, 왜 엄마 얘는 많이 넣어주고 나는 조금 넣어줬어?
음.
그거 항상 그러거든요.
<laughs> 양, 양 조절 못해가.
근데 간편하게.
한꾸리님 어서 오세요.
한꼬리네 오셨어요.
맛향 궁금하시다고? 네, 저희가 한번 표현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신기한 건 티백인데, 티백인데 향이 그대로예요.
향이 나죠? 어, 너무 신기하다. 유자차가 티백이라니 무슨 일이야.
난 이래서 그 전통차집 가면 기분 좋은 게, 원래 이 향과 전통차집 가면 그 이제 국악 소리 아시죠?
네.
물소리랑 국악 소리 같이 흐르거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여기 또 우리꽃 연구소라고 써있다.
어, 향 되게 좋다.
우리꽃 연구소. 말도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신기하다.
점점 시간, 이건 저는 방금 넣은 거, 동호님 거 우러난 거.
아니, 아니 진짜 신기한 게 어떻게 티백에서 그 이 향과 이 맛을 낼 수 있는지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쵸? 나 너무 궁금해. 저 지금, 저 지금 우리고 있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다, 많이 달진 않나요? 그거 여쭤볼게요.
달지 않아서 좋아요. 원래 이게 지나치게 달면 입이 텁텁해지고 금방 질리거든요.
오.
그 맛이 없어요, 일단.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유자차를 설탕에 막 엄청 절여가지고 그렇게 먹잖아.
음.
그런 유자차가 아니에요.
그럼 금방 질려요. 사실 드셔보시면.
그리고 이, 입 끝이 너무 지저분한 맛이 나잖아. 가끔은 너무 달게만 먹으면.
음. 어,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이 심신의 안정이 너무 많이 된다.
아, 너무 좋죠.
<laughs> 몸이 따뜻해지고 내 마음이 너무 편안해져요.
어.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차라는 건 저는 어떤 음료보다 약간 이 우러남, 우러나는 시간?
음.
약간 기다려야지 맛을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천천히. 예.
그러니까 뭔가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그 막 매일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커피도 솔직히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 그냥 습관처럼 먹지 않아요?
음. 음.
그쵸?
그렇죠. 근데 저는 아예 커피를 거의 안 먹잖아요.
어.
그러니까 왜 안 먹게 되냐면 약간 그게 위에 그렇게 좋진 않대요. 어, 제가 좀 위가 약해서 좋죠.
나 이거 최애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제 사무실 <laughs> 책상 위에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혹시 그거 해보셨어요? 어렸을 때 우리 밤새 겨울에 밤새 귤 까먹고 나면 저희 엄마는 귤 껍질을 안 버리셨어요.
아, 그거 이렇게 끓이잖아요.
그거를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그 귤 껍질을 말려요.
음. 어.
어, 건조기에 말려요. 그리고 그 귤 껍질로 차를 귤티를 우려서 먹었거든요. 저희 집 귤차를 먹었어요. 저희 집이.
오, 좋다. 어.
그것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음.
물론 유자이기 때문에 그 유자 특유의 향이 더 많이 나는데 여러분 이 유자 티백은 우리가 막 설탕에 막 완전 절여가지고 그거 떠서 먹는 그 달달한 막 달아가지고 막 끝맛이 완전 입안이 텁텁하고 쫀득쫀득하게 막 눌러붙는 그런 유자 아니라요.
입이 텁텁해지는 거. 어, 근데 향이 너무 좋다.
와, 저게 뭐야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국악 뭐 노래 좀 틀어주면 안 돼요?
예, 진짜 노래 한 곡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